국민기자단이 원래 목표가 천 명이었는데 오늘 광화문에서만 칠팔백 명이 등록을 해주셔서 천오백 명이 넘어버렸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천 명까지 지원을 받으려고 합니다. 모두들 가입해 주시기 바랍니다. 조선일보에서 우리가 삼만 명이 모였다고 합니다. 좌파들은 수십만 명이 모였다고 하고 여의도는 이만 오천 명이 모였다고 합니다. 말이 됩니까? 이제 우리가 직접 취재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들께 모두 기자증, 명함, 위촉장을 부여하고 소정의 교육을 수료하여 우리 모두가 기자가 되는 겁니다. 자유일보 백만 만들자! 조선일보를 대체하고 자유일보가 넘버원 언론사가 돼야 합니다, 여러분! 위에 큐알코드 지금 찍으시면은 가입하실 수 있고 저쪽에 또 가입, 코리아나 호텔과 원표공원 사이에서 가입을 받으실 수 있는데요. 그런데 제가 꼭 여러분들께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습니다. 좌파들은 집회 행진을 아홉 시가 넘어서 시작을 합니다. 종로로 지금 들어가고 있는데 경찰한테 계속 얘기를 한대요. 여기 지금 차벽 막혀 있죠. 이순신 세종대왕상 사람 빠지면은 그쪽으로 자기네가 행진해서 동화면세점 앞으로 갈 테니까 차선 열어달라, 차벽 치워달라 라고 얘기한다고 합니다. 우리도 지금 청년의 시간 지금부터 시작하는데요. 여러분들 끝까지 차선 뺏기지 않도록 자리를 지켜주세요. 그리고 청년의 시간 끝나고 나면은 여기 광화문역 오 번, 아니 오 호선이지 않습니까? 광화문역 이용하셔가지고 종로 삼가 오 번 출구, 거기도 오 호선입니다. 오 호선 종로 삼가역 오 번 출구로 가시고 거기서 행진해서 저희 집회 장소로 이동을 합니다. 바로 보시면 아시죠? 그 안국역 오 번 출구 쪽. 그런데 좌파들이 자리를 잡고 있기 때문에 안국역에서 내리시면 안 되고 종로 삼가역 오 번 출구에서 내려서 행진해서 다 같이 철야 집회 청년 행기사 이 부 이어가니까요. 모두들 참가해 주시기 바랍니다. 탄핵 기자! 탄핵 각하! 탄핵!
무효! 윤석열 대통령을 즉각 복귀하라! 감사합니다.
자, 광고 하나 드리겠습니다. 아마 화장실 가면서 검정색 배낭을 잊어버렸다는데 도저히 저 국방색 의자 위에 검정 배낭을 두고 화장실 가다 보니까 없어져 버렸어요. 누가 훔쳐간 게 아니라 자리가 살짝 이동이 됐을 뻔했는데 국방색 의자 위에 검정 배낭을 보신 분들은 공일공, 아, 이거 가르치시면 안 되겠다. 요 본부석에다 좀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습니까? 자, 이제 더 이상 대한민국의 이런 작당기는 끝내야 됩니다. 조작과 사기와 빨갱이들이 우글거리는 나라가 아니라 진짜 예수하고 복음 통일의 나라. 봄날이 오면 여기에 모이는 게 아니라 광화문 광장이 아닌 저 전부 소풍 가는 이런 날이 되지 않겠습니까? 그죠? 내일도 주일 예배를 광화문 광장에서 하는데 오늘 오신 분 내일 다 오세요. 종교와 관계없이 다 오십시오.